안녕하세요. GTA 아리랑입니다. 사월 이십일일 목요일 토론토 블루제이스와 메이저리그의 오후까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토론토는 오늘 오후 보스턴과의 삼 연전 마지막 삼 차전 경기에 케빈 가우스먼을 시즌 세 번째 선발 등판시켰고, 선발 라인업은 전날 경기에서 투구에 팔을 맞았던 조지 스프링어를 포함해 커크에게 휴식을 주면서 다소 약해 보이는 라인업으로 구성되어 있었는데요. 참고로 스프링어는 육 회 대타로 경기에 나와 몸에는 이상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며 부상을 염려하던 팬들을 안심시켜 주었습니다. 반면에 오늘 경기에 앞서 보스턴의 코라 감독은 코로나의 양성 반응을 보여 경기에서 감독직을 수행하지 못했고요. 토론토는 삼 회 초 공격에서 이번 시즌 처음으로 선발 라인업에 합류한 가토의 볼넷, 그리고 이어진 타피아와 비셋의 안타로 선취점을 뽑았고, 다시 주자 일, 삼 루 상황에서 게레로 주니어의 희생플라이로 추가 득점을 하며 이 대 영으로 경기를 앞서 나갔는데요. 토론토는 육 회 초 공격에서도 보스턴의 선발 태너 하우크에 이어 마운드에 오른 라이언 브레이시어를 상대로 운 좋게 일 점을 더하며 삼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. 오늘 경기의 주인공 가우스먼은 이번 보스턴 시리즈부터 안정을 찾아가는 모습을 보여준 토론토의 선발진들 중에서도 최고의 좋은 피칭을 보여주었는데요. 팔 회까지 투구수 여든일곱 개를 던지면서 이번 시즌 토론토 선발 투수진 중 처음으로 팔 이닝까지 던지며 호투를 해주었습니다. 현재까지 개인 통산 연봉승이 없었던 본인은 물론 이번 시즌 아직까지 완투 경기가 없어 기대를 모으며 구 회 말에도 마운드에 올랐지만 첫 타자 트레버 스토리에게 안타를 주자 몬토요 감독은 바로 토론토의 마무리 로마노와 교체를 했습니다. 오늘 생일이었던 로마노는 이 점을 내주면서 흔들리는 모습을 잠깐 보였지만 마지막 타자를 잡아내며 삼십 연속 세이브를 기록했고요. 가우스먼은 아쉽게 완투는 못했지만 삼진 여덟 개를 잡으며 이알에이는 이 점 팔구로 낮췄습니다. 트레이드 이후 기대를 하지 않았던 잭 콜린스가 타석에서의 큰 활약뿐만 아니라 포수로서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시즌 초지만 또 하나의 토론토 트레이드 성공작으로 보여지고 있는 반면에 보스턴은 부상과 코로나 감염 등으로 선수들과 감독의 이탈로 인해 조금은 무력한 모습을 보이며 오늘 경기를 패했습니다. 토론토는 오늘 경기를 마치고 주말 삼 연전을 위해 휴스턴으로 향하게 됐고요. 토론토와 휴스턴의 예상 선발진들은 사월 이십이일 금요일 로스 스트리플링 대 저스틴 벌랜더, 사월 이십삼일 토요일 알렉 마노아 대 호세 우르퀴디, 사월 이십사일 일요일 기쿠치 유세이 대 루이스 가르시아고요. 이번 보스턴과 휴스턴 원정 경기에 류현진 선수, 테오스카 에르난데스, 데니 젠슨은 동행을 하지 않았습니다. 류현진 선수는 토론토에 남아 휴식을 좀 가진 후에 다시 피칭을 시작한다고 합니다. 선발진과 부상 선수들로 인해 시즌 초반 예상보다 발동이 늦게 걸리는 듯하던 토론토가 이제 제자리를 찾아가는 듯합니다.
다음은 오후까지 올라온 메이저리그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. 양키스의 에런 분 감독은 양키스가 영 대 일로 뒤진 팔 회 말 디트로이트의 주자 이, 삼 루 투아웃 상황에서 삼천 개 안타 기록에 한 개를 남겨둔 미구엘 카브레라를 상대로 고의 사구로 거르며 만루를 만드는 장면을 연출해 욕을 먹었는데요. 결국 다음 타자였던 오스틴 메도우스가 이 루타를 쳐내 이 점을 추가 득점하며 디트로이트가 결국 삼 대 영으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. 양키스는 전체적으로 타선이 부진한 가운데 특히 갈로의 일 할 삼 푼 오 리, 도널슨의 일 할 구 푼 일 리, 그리고 토레스가 대타로 나와서 안타를 쳐내기는 했지만 일 할 육 푼 칠 리의 부진에서 빨리 탈출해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오늘 오후 현재까지 경기 결과는 뉴욕 메츠가 샌프란시스코에게 육 대 이 승을, 클리블랜드는 시카고 화이트삭스를 상대로 육 대 삼, 디트로이트 타이거스는 뉴욕 양키스에게 삼 대 영 승을 했고요. 마지막으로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보스턴 레드삭스를 상대로 삼 대 이 승을 했습니다. 오늘 오클랜드와 볼티모어의 경기 관중수는 이천이십이 명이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